안녕하세요. 주부 크리에이터 달콩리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물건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자, 먼저 이거 해피홈 유한양행의 가정용 구급상자입니다. 어, 너무 괜찮지 않아요? 단단하고. 그리고 이거는 아웃도어용 구급상자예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디자인이? 이거 저희 신랑이 <laughs> 보자마자 너무 반했어요. 자기가 설명 같이 해주고 싶다 그래서 그 영상은 뒤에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 케이스가 너무 괜찮아서 이거 그냥 차에다 놓고 써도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음, 음, 그치.
가정용이긴 하지만 이거는 등산 간다거나 뭐 캠프파이어 할 때 이렇게 가방에 매달고 다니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거.
음, 음. 이거 케이스가 진짜 멋있네.
오!
오, 많이 있네.
우와!
아, 여기, 여기 뭐 되게 많이 있네.
우와!
이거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열어보면서 먼저 이쪽 먼저. 이거는 멸균 밴드 스물두 개. 크기도 지금 보면은 원형도 있고 좀 작은 거, 그 다음에 큰 거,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어, 사이즈별로 들어있고 스물두 개 들어있는 거.
사이즈별로 있어.
우수한 접착력. 오케이. 아쿠아밴드. 이건 진짜 애기들 많이 쓰는 거. 그치? 어른들도 많이 쓰고.
뭐가 다른데?
이거는 방수가 되는 거지, 방수. 어, 공기는 통하는데 밀착돼서 방수가 되는 통기성 밀착 방수밴드.
아, 물에 들어갈 때? 음.
물과 세균 차단. 어, 그러네요. 이런 거 필요합니다. 이건 여름에도 쓰기 좋아요, 이건. 그리고 해피솜 알코올 스왑. 이거는 뭐 우리 집에도 지금 구비를 해놓긴 했는데 이거는 진짜 좋아요. 이거는 쓸 데가 많이 있어요. 알코올 스왑. 알코올 스왑은 예를 들어서 찰과상이 생겼다.
소독할 때? 응.
그러면 이제 상처를 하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빨간 약 이런 걸로 하는데 그런 거 대용으로 이제 일회용으로 한번 알코올 솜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거 착착착 해가지고 병원에서 아니면 양호실에서 했던 거 이제 생각하면 됩니다.
아. 음.
이제 그 흉터 안 남게 하는 그거 아시죠, 여러분?
아.
음, 요거를 이제 크게 있고, 아, 실물 크기 이렇게 돼 있고, 이거를 잘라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렇지. 이게, 이게 그 뭐야, 진물이 나오면 그거를 이 밴드가 다 흡수를 하면서 하얗게 변하는 거, 그 제품.
음.
오케이. 많이 쓰시는 붕대, 이거 약간 압박 붕대.
음.
길이가 한 일 미터 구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좀 많이 쓸 수 있겠네요.
일 미터 가까이 나왔네.
어, 많이 쓸 수 있겠네.
음.
요거는 temperature 삼십구 도 안전 담요. 이제 인-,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아니면 뭐 실내에 있을 때도 갑자기 오한이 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체온이 갑자기 떨어졌을 때 이걸 덮어서 이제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시켜주는 그런 안전 담요.
음.
이게 보통은 등산 갈 때 하나씩 이제 가방에 넣어서 가는데, 음, 산에가 해가 떨어지면 너무 추워져요.
아, 등산 갈 때? 그렇구나.
그런데 만약에 조난을 당했어. 그러면 입고 있는 옷만으로는 이제 체온 유지가 안 되니까 이런 걸 덮고 있어야 돼요.
되게 은박지 같이 생겼는데 이게 따뜻해진다고?
그럼, 그럼. 음, 그렇지.
어.
체온이 밖으로 발, 이제 빠져나가지 않도록 보호를 해주는 그런 장비입니다.
어, 신기하다.
그리고 요거는 연고, 필라 더마 연고.
어, 이거 되게 괜찮다.
어, 요거는 상처 난데 바르는 거. 요거 바르고 이제 그 밴드 붙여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음.
아, 근데 여기 중요한 게 경제적인 일 밀리미터 초소형 노즐. 이게 약간 핵심이네. 이게 뭐냐면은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좀 커가지고 한 번에 쭉 나-, 많이 나오거든.
어.
근데 요거는 조금씩만, 그냥 필요한 만큼만 딱 나올 수 있다.
어.
그치?
어, 그러네, 노즐이.
그, 어, 안녕.
오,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게 다 지금 이게 가정용 응급처치함?
응.
어, 여기에 잘 들어가 있는 거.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 근데 이 박스가 진짜 마음에 든다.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마음, 마음에 들어. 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응. 이거는 완전 들고 가는 용인가 보다.
아, 아, 들고 이거 재질 보니까 이게 방수가 되는 것 같은데?
어. 어.
그래가지고 그냥 가방에다가 어, 어, 메고 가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또 버클이 있고.
그러니까 산 갈 때 이렇게 그냥 긁고 가는 것 같아. 어, 어. 우린 이거 차다 놔도 되겠다, 가정용은.
아, 그러네. 이게 그거 핸드폰 방수팩 같은 원리로 이렇게 물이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돼 있고, 이걸 이제 말아서 이렇게 말아서 말아서 이렇게 하면은 물이 안 들어가겠지, 그지?
음. 어.
이게 여기 밖에는 방수 재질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 이거 되게 신기하네. 하나씩, 이것도 하나씩 뜯어볼까?
네.
요거는 아까 봤던 그 안전담요.
아까 왔던 거. 어, 이게
그 다음에 이거는 아, 다중음파 고지향성 방수 부유 하는 이제 호루라기, 천둥 호루라기. 그 다음에 요건 알콜스왑. 알콜스왑은 이제 일회용이고 많이 쓰는 거니까 사십 메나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아쿠아밴드. 확실히 이 탄력붕대는 이제 밖에서 아웃도어에서 훨씬 더 많이 쓰겠죠, 그쵸?
응, 외상밴드.
아, 이게 외상밴드인데 창상 및 수술 후 처치용, 적당량을 환부에 사용.
어.
외상이 생겼을 때 그 위에다가 감염되지 말라고 이렇게 딱 붙여놓는.
그러니까.
아주 괜찮네.
등산 갈 때 항상 챙겨가면 좋겠다.
클립도 있네, 클립. 음.
음.
이제 등산을 가거나 아니면 그냥 밖에 놀러 나갈 때도 한강 뭐 한강에 가서 논다 그럴 때도 이런 거 하나 딱 챙겨가면은 이제 웬만한 거는 응급처치가 가능하다.
음.
이거는 사실 많이들 안 가지고 있을 텐데 이거는 진짜 필요한 거예요.
어, 어.
어, 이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어. 또 하나. 짠! 저처럼 뾰루지가 많이 나는 피부에겐 꼭 있어야 될 해피홈 클리어 키트입니다. 이렇게 예고 없이 찾아온 불청객 스트레스 없이 순삭하세요라고 해요. 여기에도 뭐가 들어있는지 저랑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뾰루지가 많이 나는 피부에는 필수 제품이에요. 이 케이스에 보관할 수 있는데요. 저와 함께 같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알코올 swab을 딱 개별 포장되어 있죠? 이걸 일단 한 장 뽑아볼게요. 그리고 자, 이거는 바로 압출할 수 있는 압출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크기별로 어, 적당한 부피로 압출하면 돼요. 꾹 눌러서. 이걸 사용하기 전에는 알코올 swab으로 깨끗이 소독을 해줍니다. 소독을 해준 뒤 뾰루지가 있는 피부를 꾹 눌러서 압출을 해주면 됩니다. 개별 포장되어 있는 면봉으로 다시 또 소독을 해준 다음에 이 멸균 스팟 패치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뾰루지 상처 없이 가라앉힐 수 있겠죠? 여기 뾰루지 난 부분을 한번 소독을 해볼게요. 먼저 이 알코올 swab을 준비해서 짠! 그래서 압출기를 여기다 잘 소독을 해줄 거예요. 제가 여기 넣었죠? 제가 조금 손으로 벌써 만졌거든요. 이 부위를 후. 저 이걸 하면 여기 진물이 나왔어요. 잘 빼준 뒤 개별 면봉된 거 빼고 또 이 알코올 swab을 조금 그런 다음에 해피홈 멸균 스팟 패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쫙 떼서 뾰루지 크게 딱 맞게 이렇게 붙여놓으면 됩니다. 여기 붙인 거 잘 티도 안 나죠? 이렇게 하면 끝. 저의 올인원 클리어 키트입니다. 설명서 놔두고 항상 이렇게 면봉, 알코올 swab, 그리고 압출기, 그리고 여기 밴드, 멸균 패치까지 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화장대에 올려놓으면 뾰루지가 생겼을 때도 걱정 끝!